경찰조사 변호사 비용과 상담 횟수는 어떤 관련이 있나요? 경찰조사 과정에서 변호사 비용은 상담 횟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사건의 복잡성과 피의자의 상황에 따라 상담 횟수가 많아질수록 변호사가 투입하는 시간과 노력이 증가하며 이에 따라 비용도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초기 상담에서는 사건 개요와 대응 전략을 파악하고 이후 조사 준비, 진술 조율, 증거 분석 등 단계별 상담과 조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 비용은 착수금, 상담 시간, 성공보수 등으로 구성되며 상담 횟수가 많을 경우 시간 단위 비용이 추가되거나 패키지 비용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용과 상담 횟수는 비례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건별 특성과 변호사의 업무 방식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상담 전 비용 구조를 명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과적인 상담을 통해 사건 대응 전략을 체계적으로 세우고 불필요한 비용 발생을 최소화하는 것도 변호사 선임 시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